자, 에브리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추대 사정신의 웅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에브리봇으로 이번에 AI 자율주행 모듈 개발 계약 주식 주가 상승이 한번 나왔었죠. 자, 이번에 SK와 함께 AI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공동 개발에 나선다라고 발표가 나왔었고, 이번엔 파트너십의 핵심은 첨단 AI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N, A, M, U, H, X wellness 로봇. 자, 이 중에서 에브리봇은 로봇의 핵심인 AI 자율주행 모듈 개발을 담당을 하고 있어서 이번에 좀 상승 모멘텀이 나왔었던 종목인데, 자, 이번에 개발이 완료되면 에브리봇은 AI 자율주행 모듈을 SK 공급을 하고 SK의 다양한 사업 영역과 향후 대형 고객사로의 확대 적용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제가 이번에 에브리봇 목표가 얼마로 설정을 했죠? 지금 현재 굉장히 저점 구간대이고 지금 쭉 하락이 나왔었던 상황인데, 이번에 제가 목표가 25,000원대, 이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25,000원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내려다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가 보이실 텐데 혹은 댓글에 링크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끔 간편하게 해놨으니까 꼭 에브리봇 목표가 왜 이렇게 설정이 됐는지, 또한 지금 현재 언제쯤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지 받아가 보시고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서 에브리봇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같이 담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브리봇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면 이번에 에브리봇이 북미 주요 고객사양 AI 자율주행 로봇 플랫폼 납품으로 신규 성장 동력을 마련함에 따라서 주가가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또한 이 에브리봇이 로봇 청소기가 지금 유명하죠. 근데 로봇 청소기 시장의 경쟁 심화와 R&D 비용 증가로 인해서 수익성 악화가 원인으로 작용을 해서 이만큼 떨어진 게, 또한 상업용 청소 로봇 및 창문 청소 등 이번에 AI 기술 도입을 해가지고 2023년도까지 22% 연평균 이렇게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또 SK와 함께 웰니스 로봇이 탑재된 AI 자율주행부를 개발 진행 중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최근에 매수세가 한번 터지고 나서 그 이후로부터는 외인과 기관 쪽에서 관심을 끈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 에브리봇 매수하면 안 되냐 궁금하실 거예요. 당연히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 이 RSI 차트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에브리봇 RSI 멀티 차트 설정하는 방법을 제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항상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차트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고요. 자, 이 RSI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 에브리봇 맨 위에 있는 이 차트는 매수세를 알려주는 차트인데요. 자, 현재 이 선 안에서 놀고 있어야지 굉장히 이상적인 차트다. 근데 지금 현재 잘 안에서 놀고 있죠. 이 위를 뚫고 올라갈 경우에는 과매수 상태, 과매도 상태다. 근데 지금으로 봤을 때는 현재 매수에도 굉장히 좋은 건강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또한 그 밑에 있는 이 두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제가 설정한 이 두 선 위쪽에서 놀고 있어야지 상승 추세다. 이번에 지금 현재 떨어지고는 있지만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차트 추세 지속선입니다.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야지 추세가 지속될 것이며 추세가 지속될 예정이다라는 것들을 표시를 해주는데, 이번에 데드 크로스가 나올 자리이기는 하지만 다시 한번 여기서 주황색 선이 올라갈 경우에, 골든 크로스를 이룰 경우에 지금 에브리봇 저희가 말씀드렸었던 그 평단가까지는 충분히 달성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라서 지금 이번 주 금요일과 다음 주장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성장 잠재력 같은 경우에 SK와 AI 모듈 공급, 그리고 AI 객체 인식, 스마트 매핑 등 에브리봇의 독자 기술력은 향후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시장에서 경쟁력을 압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 지금 현재 애널리스트들은 낙관론을 보이고 있으며 지금 시장 트렌드와 경쟁 구도에 따라서 단기 상승 가능성이 크다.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저희가 말씀드린 목표가를 뚫고 올라가냐 마냐가 굉장히 큰 관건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따끈따끈한 이슈 중에서 삼성전자와의 협업이 있죠. 자, 삼성과 협업을 통해서 AI 무빙 로봇 플랫폼을 공동 개발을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기술력과 브랜드 신뢰도를 동시에 강화하고 있어서 향후 프리미엄 시장 진입과 글로벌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글로벌 로봇 시장 2029년도까지 약 574억 달러 규모로 확대될 전망이라고 하고, 앞으로에 대한 기대, 재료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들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폭발적인 상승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위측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딱 100분만 무료로 텔레그램방 초대 도와드리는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4월 25일 금요일 7시 12분에 조선주 관련된 기사로 트럼프가 HD 현대그룹과 한화오션에 방문한다라는 따끈따끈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네, 오전 7시면 주부분들은 식사 준비하시고 직장인분들은 출근 준비하시느라 기사 확인은커녕 오전장 준비할 시간조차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기사 나오자마자 실제 4분 만에 텔레그램에 업로드 되시는 거 확인될 거예요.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매수가, 추천 매도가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4월 28일 월요일장에도 시작하자마자 펌핑 나오면서 안전하게 15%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다. 그래서 타점 귀신 웅쌤이 정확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선착순 150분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상단에 010-6463-3582번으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연락 후에 텔레그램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트렌드에 맞춰야 된다라고 누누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트렌드는 AI와 정책주죠. 이번에 텔레그램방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AI 관련된 딥노이드라는 종목으로 4월 11일에 5,800원 매수 진입가 안내해드려서 4월 18일쯤으로 8,400원 이상으로 매도하고 나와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대략 저희가 50% 정도에서 한 60% 정도 수익률을 보여다 드렸죠. 그리고 실제로 AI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이런 4x4, 엑스페릭스 이런 종목들 상승률 자체가 185%에서 47.45% 막 이렇게 상승률이 엄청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 AI와 정책주가 핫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6월 대전선 이전 정책 관련된 종목을 미리 분석하여 저희 텔레그램에 공유해드렸습니다. 실제 정책주 관련되어 상지건설 같은 경우가 811.76%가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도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몇 년에 한 번 있는 이벤트 정책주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인 010-6463-3562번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안내와 텔레그램방 초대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정책주는 기대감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재료가 소진되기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6월까지. 이번에 정책주 선물 꼭 받아가 보시고 우리 웅생 학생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